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먹기만 하면 체기가 오고 명치끝이 답답한 분들은 특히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불편한 자리에서 식사를 할 때 이런 증상이 더 심해지기도 하고요. 호흡 곤란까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소화가 잘 안되고 명치 밑이 막히는 증상을 식적 또는 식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증상은 위장의 기능이 떨어지고 기운이 막혀 생기게 되는데 이는 혀를 보고도 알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혀의 각 부위는 오장육부와 연결되어 있다고 보기 때문에 혀를 보고 오장육부의 상태를 판단하는 것을 설진이라고 합니다. 혀에서 위장과 관련 있는 곳은 혀의 중앙 부분입니다. 위장이 안 좋을 때 이 부분이 갈라지게 되는데 백태가 많은 것은 위장에 담이 있어 기혈의 흐름을 막고 있다는 의미이고, 위장에서 기운을 잘 순환시키지 못할 때 진액이 담으로 변해서 소화 기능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 이때 위장의 열기를 제어하는 진액이 점점 고갈되면서 허열이라고 하는 열이 생기는데요. 백태가 노랗게 된 황태가 보이는 것도 위장에 열이 있다는 뜻입니다. 안 그래도 위장은 음식물을 소화시키느라 항상 열이 많은데 기능이 안 좋은 상태에서 계속 음식물을 소화시키다 보니 결국 위장의 염증이 더 심해져서 속쓰림과 가슴 답답함 등 소화 기능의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혀 가장자리와 혀끝이 빨간 것도 위장이 안 좋고 명치가 답답한 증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혀 가장자리는 간의 영역이고 혀끝은 심장 영역인데요. 혀 양쪽 가장자리가 빨간 것은 스트레스와 피로로 간에 과도한 부담이 생긴 지 오래된 상태를 말합니다. 간열이 누적된 경우 위장에 영향을 주면서 혀 가운데에 가로 모양의 갈라짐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런 경우 신경성 위염이나 화병 같은 정신적인 긴장과 관련이 깊습니다. 스트레스와 피로는 심장에도 무리를 주는데요. 심장과 위장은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심장에 열이 쌓이면 위장에 충분한 기운이 가지 못하고 위장의 활동성이 저하되어 여러가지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때도 혀 가운데가 가로로 갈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의 경우 위열을 내리고 기운을 보강해 주는 것 외에 심장과 간의 열을 식히면서 해당 장부의 기능도 개선해야 하고요. 혀 갈라짐은 진액 부족을 의미하기 때문에 진액도 보충해 주어야 치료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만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치료 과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식적과 식체 관련 자료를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